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담희님께서 보내주신 돈봉 후기 찍어볼 건데요. 담희님 정말 저한테 참여 감사드렸고 돈봉 한번 뜯어볼게요. 어머, 이렇게 두부로 엄청 되게 예쁜 두부로 마감이 돼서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짠! 선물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고 이건 돈봉이고 이 선물도 이렇게 되게 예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한번 하나씩 한번 차근차근 봅시다. 일단 요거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십 장 반권 있다는데 어, 너무 많이 보내주신 거 아니에요? 담희님? 한번 이렇게 왔고 담희님 스타일이랑 제 스타일이 잘 맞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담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떡메, 인형 뽑기 떡메 같은데요? 어, 너무 예쁘다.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한 권이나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담희님. 그리고 요거, 요거는 요 인스를 N장이나 보내주신 것 같은데 너무너무 잘 사용할게요, 담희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말 푸짐한 담희님 돈봉 후기였고요. 담희님 정말 선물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챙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